Close your eyes. Can you feel the ocean swirling round your feet?
하지 말자고!
형 뒤에 인사해줘.
The ebb and flow of changing tides.
조용히 말해봐.
Can you smell
이렇게 한 번만 더 들어줘.
데리고 와버렸다.
on the breeze?
지각생.
We stand beneath this fiery sky.
쑥라떼를 마시면 랄랄라.
라.
자, 손 들고!
You'll be left with me.
하나, 둘, 셋.
And through the of the night, we'll by my side be where you want to be.
한 입만 먹어. 이만 원이야?
보자마자 빵 터졌어.
다 벤티야. 오늘 다 벤티인 거 알지?
Let's leave behind step by step.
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재미?
잼민이 나이긴 해.
뭔 소리야?
그래서 어제 나이 좀 젊다.
그니까 존나 아저씨처럼.
젊다.
어, 근데 빛깔인데? 장난 아닌데?
맞지? 응. 맛있어 보이지?
눈썹 정리하고 있어, 알아?
누가? 진짜로? 태민이 오빠 안경이나 빼라고 해.
아, 나 씻지도 않게 저거 하고 있다고. 뭔데 이거? 라면은 내가 끓여야 되는 거잖아.
어, 물 많네?
다들 그래도 매운 거 잘 먹나 보네.
왜?
고춧가루 넣어서 먹어.
아, 그래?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. 경상도는 원래 이래.
이거를.
응, 좀 힘들었어. 왜 저러는데?
라면 했어? 끓이고 있어. 뭐?
브이로그 있어.
나 씻을게.
오씨, 한 사발인데?
가방 이상하다.
고데기까지 야무지게 하고 왔거든요?
역시.
그래도 이 열두 시에 갈 수 있어? 시간이?
먼저 가지. 이거 먹고 가는, 가는, 가는 거 아니야?
지금 몇 시야?
삼십칠 분.
좀 어렵네?
라면 다 됐음.
우리끼리 빌려서 우리끼리 빌려서 가도 되겠어.
케이쓰리였나? 그래? 오늘 비
근데 운전 오빠 해도 알지? 운전병이거든.
너 면허 없어?
나 있어.
뭐야?
이 주차야.
<laughs> 아, 이 잠깐만 이 주차?
나 한 달하고 이 주.
뭐 하냐고.
먹어 먹어.
어, 진짜? 아니 아니 아니야.
어, 나 덜어주고 있는 거야.
어? 어, 어, 어?
<laughs>
아, 귀여워.
너 자리 어디야?
아, 나 유튜브 올리다가 그 이제 막 친하지 않은 군대 후임 이제 전역하고 나한테 인스타 디엠이 온 거야.
어. 어. 응.
영상 봤다고.
어?
어, 아 진짜로?
<laughs> 어.
어, 내가 내가 들게.
되게 민망했잖아 그때.
좀 민망하긴 하겠다.
어, 예원아, 오빠가 해줄까? 예원아, 빨리 퍼야지 이제. 창식이 형.
아니, 젓가락 이게 없어.
아, 예원이도 없어.
예원아, 오빠가 퍼줄게.
오빠 나 새끼만 주워주면 안 돼 그냥?
대답, 대답해야지, 대답.
아, 어.
예원아, 대답.
오빠 고마워.
어때, 기깔나?
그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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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.
너 예원아, 괜찮니? 손 안 다쳤어?
에이아이야?
지금 다 뚝딱거리고 있잖아.
아, 맵다.
고춧가루 아까 계속 넣던데.
어, 맵다.
아니야, 고추를 많이 넣어서 그래.
아, 고추 씨 넣, 넣어서?
고춧가루도 넣었다?
고춧가루 넣었는데? 원래 라면 고춧가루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누가 라면에 고춧가루를 넣을 수도 있지, 예원아.
어, 야, 너구리가 엄청 칼칼하네.
그지?
<laughs>
자, 맛있게 먹어, 예원아.
오빠 고마워.
나오는 맛이거든?
면 먹을 테니까 푸싱 분 면 먹을게.
응?
너 떠주느라 스킨십 다 불어버렸다.
더하면 화내겠는데?
잘 먹겠습니다.
맛있나?
맛있게 먹어, 예원아.
맛있게 먹어.
와, 너무 어색해 지금. <laughs>
예지가 음료수 안 먹는다 했나?
응.
밀키스도 안 먹어?
응.
왜?
음료수가 맛없어?
아니, 나 액상 과당 안 먹어.
물 줄까?
내가 가져올게.
내가 갖다 줄게. 내가, 내가 갖다 줄게.
아, 내가 더 줄게.
대박.
예지야, 내가 갖다 줄게.
대박 이상하다.
이거 켜놓고 있어서 그런 거야.
시선 의식하는 거야? <laughs>
아, 실수했나. 예지야, 자, 물 맛있게 먹으렴.
아, 귀여워. 아, 고, 고마워.
그럴까?
설거지빵 다 먹었어?
응.
응.
가위바위보. 뽀.
올라가자. 응? 응?
안내, 안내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오빠, 딱 기다려. 안 내진다, 가위바위보!
이거 큐가 옆에 왜
뭐? 아, 저거?
음.
음.
뭐 했어?
음.
아, 편집하는 나도 생각했어.
<laughs> 여기 이제 이렇게 쭈르륵 넘기고 있는데 무슨 괴물이 왔다 갈 거야. 티라 티라노보다 강한.
뭐 하나 했네.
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오래 기다리셨죠? 잘 저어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이번에 나랑 우리 종달이랑 콜라보를 했거든. 그래가지고 껴져 있는 거야. 색깔 비만이었다. 역시 유튜브 블로그니까 멋있는데.
어, 좋다 여기 근데 진짜.
<laughs> 좋은 거 맞아?
완전 좋은데?
너무 잘 자던데?
아니 근데 언니는 책을 계속 읽다가 자는 거야. 오빠는 계속 휴대폰 만지더만. 다 봤어.
기분 탓, 기분 탓.
기분 탓 아니야. 볼 때마다 휴대폰 만지고 있고 릴스, 아니 그 스토리 올리고 막.
아, 기분 탓. 에이. 에이, 에이, 무슨 소리야.
다 봤어 나. 어디 가지?
바닷가 가면 우리 날아가는 거 아니야?
바닷가? 바닷가 가면 진짜 날라.
꼭 깎아? 어, 꼭 고개 꺾어야 된다. 나 예원이 진짜 재미없어. 어? 살아서는 못 보겠다, 야. 살아서 못 봐, 이거.
그래, 나 죽으면은 해달라고 해.
어. 야, 죽.